안녕하세요. 오늘은 울산 태화강 십리대숲의 속삭임이 있는 잘 알려지지 않은 약 300년 된 관어대 영상을 올립니다. 여기는 울산 태화강 십리대숲입니다.
님 떠난 후 우리는 찬비만 내리고 돌아서는 뒷모습인 빗물인가 눈물인가 떠나가는 그 사람도 내 마음같이 가슴 아프지만 차라리 맺지 못할 사랑이라면 남자답게 보내줘야지. 흔들리는 사랑은 싫다 싫어. 가슴을 부여안고 통곡하고 싶어도 말라버린
울산 태화강 국가정원 서쪽에 솟은 오산을 중심으로 삼호에서 용금소인 태화루까지 십리 구간의 대나무 군락지를 십리대숲이라 부릅니다. 십리대숲의 대나무는 고려 중기 문장가인 김극기의 태화루 시에 그 모습이 묘사되어 있고 1749년 울산 최초 읍지인 학성지에도 기록이 있는 것으로 보아 오래전부터 대나무가 자생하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대나무 숲에는 공기 속의 비타민이라 불리는 음이온이 다량 발생하여 신경 안정과 피로회복 등 병에 대한 저항성을 키우는 효과가 있습니다.
갈대 같은 사랑은 싫다 싫어.
여기는 만회정 정자가 있는 곳입니다.
내 마음같이 가슴 아프지만 차라리 맺지 못할 사랑이라면 남자답게 보내줘야지.
태화강에 있는 오산 만회정은 조선 중기 여러 지역의 부사를 역임한 만해 박취문이 말년에 휴식 및 교우를 위하여 마릉정 마을 앞 오산 기슭에 세운 정자로 1800년대에 소실된 것을 2011년에 울산광역시가 해시민들의 정자로 새롭게 중건했습니다. 이 관어대 글자는 퇴적 변성암 바위면에 관어대라고 한자로 높이 41cm, 한 글자의 높이 12cm이고 넓이가 10cm입니다. 태화강 오산 관어대는 십리대밭 위쪽에 있어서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 관어대는 태화강과 명정천이 만나는 합수지점의 얕은 구름으로 내오산으로 불러졌던 오산의 남쪽 아래 물속에서 솟아있는 바위면에 새겨져 있습니다. 학성지 1749년에 의하면 내오산은 태화진의 서쪽 면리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작은 언덕이 강에 닿아 있고 경치가 그윽하고 묘한 만회정이 있는데 부사 박취문이 지은 것입니다. 정자 앞에는 가늘고 긴 대숲이 면무 있고 아래에는 낚시터가 있어서 관어대 세 글자를 새겨놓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관어대 주변 바위에는 자라 그림, 학그림과 소박한 삶을 노래한 서장성의 시가 새겨져 있는데 이는 자연 속에서 욕심 없이 살고자 한 선조들의 지혜를 느낄 수 있습니다. 퇴적 변성암 바위면에 자라 그림이 있습니다. 이 자라 그림은 바닥부터 머리끝까지 높이 55cm, 입에서 꼬리까지 69cm 정도 됩니다. 내오산의 학암각화는 1700년대에 새겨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본래 이곳으로부터 북쪽으로 약 50m 떨어진 명정천의 동쪽 가장자리에 위치하고 있었으나 10여 년 전 하천정비 공사로 소실이 되었습니다. 당시 학암각화의 크기는 높이 약 110cm, 넓이 67cm 정도였으며 학천이라는 글씨도 함께 새겨져 있었습니다. 학암각화가 위치하였던 곳은 최근 데크의 조성으로 접근이 용이하지 않아 이곳에 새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지울 수 없는 그 사랑 그래도 잊어야 할 운명이라면
아름다운 울산 태화강 대나무 숲의 속삭임이 있는 잘 알려지지 않은 관어대 영상을 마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떠나가는 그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같이 가슴 아프지만.